이후에 강한 상승이 전 나올 수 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팔월 삼일 오후 한 시 지나고 있고요. 현재 어, 비트코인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면 제가 생각한 자리까지 내려왔어요. 여기서 전체 차트를 보시면 일봉상에서 알에스아이가 골든크로스가 되는 구간까지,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가 내려오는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단기적으로 골든크로스가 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요 저점 추세선이 지금 세 번째 자리이기 때문에 안전한 지지라인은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떠한 추세와 지지와 저항은 한 번, 두 번까지는 무조건 반등을 해주지만 세 번째에서는 좀 강하게 밑으로 밀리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강하게 배팅을 할 만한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백구 케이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 한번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해서 이 밑으로 한번 주가가 밀린다면 그러면 이거는 개미들을 터는 개미털기 구간이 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현금화했던 일부 물량을 여기서 전량 매수를 해도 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자리에서 전량 매수를 들어가면 최소 제가 봤을 때는 백십육 케이 자리까지 해서 한 칠, 한 오에서 칠 케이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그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미 여러분들이 손절을 생각했었다면 손절과 현금화는 이 백십칠 케이 위에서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카데미 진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생방송하면서 누누이 여기서 상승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금화를 해야 된다. 최소 이 주 정도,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조정이 올 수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팔월 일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 삼 일까지 조정을 좀 받고 있고 다음 주까지 해가지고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강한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백구 케이 정도 내려와주면 매수를 저는 하면 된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